시작.
고들직, 심을식, 돌석, 오른후, 왼자, 있을유, 기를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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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지?
대, 대.
대신할 때, 때, 기다릴 때, 특별할 트.
아니거든요. 대할 때. 옳지. 시험이니까.
아비부, 사계교, 편할 편, 넘어준변, 불일사, 하여금사, 말씀어, 말씀화, 기록할기,
음, 음. 한 개 더. 좀 더. 옳지. 한 개 더. 하금사. 옳지. 음, 옳지. 오? 말을 하는데 냇물이 흐르듯이 뭐해요? 가르칠 훈.
칠, 훈,
그러면 요거만 있으면 뭐예요? 말씀,
음, 어,
말씀, 언. 그래서 언어. <laughs> 자,
공평할 공,
나누어요. 칼로.
나눌 분,
그래. 칼로 8개. 많이 나누어요. 나눌 분. 이거.
거느릴 부,
이거. 요거 하려고 그랬죠. 그늘부, 떼부.
떼부,
이거는 임금님이 마을을 고을을 고을군, 고을군, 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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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불러, 줄, 출선, 옳지.
다스려, 다, 푸르르, 출선, 살피성, 덜성, 생, 사라질 소,
덜생, 덜생, 생략할 때 생. 이거 아까 뭐라고요?
기록할기,
아니죠. 언어 할 때 말씀, 언, 사람의 말은 뭐 할만 해야 돼요?
말씀, 언, 삼, 드림,
믿을만 해야 되죠. <laughs> 믿을신.
멀원,
요거 하려고 그랬죠. 멀원.
빠리소,
옳지.
질자,
보면 안 되고요.
<coughs> 제자,
옳지. 이, 옳지.
기기, 결의조,
옳지. 어려운데 잘했어.
임금,
임금왕은 이거죠. 임금왕.
주인주,
옳지. 보면 안 돼. 그리고 주,
주인주, 살주, 불주, 이제 공공,
살주, 공공, 공평할 공원 이거고요. 이거는 빌공, 옳지.
빌공,
창, 창.
아.
다음에 하요.
마당장, 변양, 풀로,
그냥 풀을 녹은 어디 있어? 여기 풀을 녹이죠. 이거는 풀을 보면 안 돼.
풀을, 풀을, 청, 말길청, 세신,
풀을 청, 청, 예. 아, 아까 신와와 그죠? 신하니 라오시 할 때 나왔던 세신.
세신,
음? 서 있는 나무같이 우리를 지켜보고 있는 부모님하고 우리 사이는 나빠요, 친해요?
지날친,
친할친. <laughs> 어, 맞았다. 왼발, 오른발 잘 간다.
단일행,
단일행, 항렬항도 있어요. 어? 고문구 기구 위에서 사람이 살았네. <gasps> 다행이다.
다행행,
다행행. <laughs>
말리, 다스릴리,
마을을 임금님이 뭐 해요? 다스릴리. 옥의 빛이 나타나요. 보여요. 나타날 현, 현재 할 때 현.
현.
신크.